세계 인물교양 만화 후 시리즈 호치민. 민족의 독립을 위해 세계 최고의 강대국과 당당히 맞서다. 민중과 함께하는 검소한 생활로 호 아저씨라 불리다. 사람을 사랑한 헌신적인 지도자. 독립, 자유, 행복보다 더 귀중한 것은 없다. 우주만큼 넓은 심장을 가진 사람. 아이들에 대한 한없는 사랑을 가진 사람. 권력을 가지고도 안락한 생활을 바라지 않았으며 어떠한 부귀영화도 누리지 않았던 사람. 그 이름은 바로 호치민입니다. 베트남 사람들은 오늘도 자신의 목숨보다 민족의 행복을 먼저 생각한 속 깊은 지도자 호치민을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. 후 시리즈 호치민.